이 추수감사주일은 엄격하게 보면 교회의 어떤 절기라기보다는 미국의 명절과 같은 것이죠. 그 기원이 어떻게 됐는지는 다 아시겠죠. 청교도들이 죽음의 고비를 넘어서 대서양을 횡단해서 미국 땅에 도착해서 어려운 중에 그래도 인디언들의 도움을 받아서 추수를 하고, 그래서 터키와 그 다음에 추수한 것들을 준비해서 인디언들을 초청해서 함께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드렸다. 이게 이제 추수감사절의 기원인 것이죠. 한국으로 따지면 비슷한 절기가 명절이 있죠. 추석이라는 명절이 있습니다. 다만 이제 차이는 뭐냐면 한국의 추석은 과거에 하나님을 몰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해를 무사히 지내면서 이렇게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고 우리가 지금까지 그래도 탈 없이 지낼 수 있었던 것은 우리를 알게 모르게 뒤에서 돌봐주신 조상들의 덕이 있는 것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조상들에게 차례도 지내고 그리고 성묘도 하고 그 외에 이제 여러 가지 <clears throat> 무속적인 의미들을 곁들인 행사를 가졌던 게 한국의 추석이죠. 반면에 미국의 추수감사절은 정말 신앙 때문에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이곳에 왔던 분들이 시작했던 절기이기 때문에 그 색채가 굉장히 기독교적인 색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이렇게 복음이 전파되어 들어온 한국 교회도 그 미국의 전통에 따라서 추수감사절을 같이 그렇게 지키게 되었던 거죠. 물론 이것 자체가 절기는 아니지만 이런 그 추수감사주일을 통해서 우리 한 해를 돌아보고 감사한다는 것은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성경에도 보니까 구약 성경에도 추수감사절과 같은 그런 의미의 절기가 있었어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년에 3번 반드시 성전에 나오라. 특별히 성인 남자들은 1년 3번에 나오라 하신 절기가 있어요. 그 절기를 쭉 소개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앞에 보면 그 절기들을 소개하고 있는데 무교절, 유월절하고 같죠. 유월절, 그 다음에 맥추절, 또 오순절이라고 해요. 수장절, 초막절, 여러 가지로 부르는 이 세 절기에는 하나님 앞에 나와야 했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언급되는 맥추절은 보리 추수를 시작하면서 지키는 절기였어요. 반면에 수장절이라는 것은 모든 추수가 다 끝난 다음에 수장, 추수한 그 곡식을 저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추수한 곡식을 다 저장하고 수장, 그렇게 하고 하나님 앞에 지키는 절기가 바로 수장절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수장이라는 말 자체가 거두어서 저장한다. 모든 곡식을 거두어서 곳간에 딱 저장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지키는 절기였던 거죠. 신명기 16장에 보면 이 수장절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를 여러 가지를 소개하고 있는데 오늘 저는 두 가지를 좀 소개함으로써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우리 자신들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신명기 16장 12절 말씀에 보니까요. 이것은 수장절뿐만 아니라 유월절 그리고 오순절을 지킬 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수장절은요, 곡식을 추수해서 그걸 저장하고 나서 드리는 그런 절기예요. 그런데 이 절기를 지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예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전혀 엉뚱한 이야기 같잖아요. 그런데 가만히 이 의미를 살펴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구원하지 않으셨다면, 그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생활할 때 그들을 건져주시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와서 그들이 농사짓고 풍성한 곡식을 거둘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매년 이 절기들을 지킬 때마다 무엇을 기억해? 내가 우리 조상들이 과거에 애굽 땅에서 종이었었지. 미래를 꿈꿀 수 없고 내 자녀를 위해서 뭔가 소망을 물려줄 수도 없고 내가 곡식을 거두어서 저장할 수도 없는 아무런 꿈도 희망도 없는 노예의 신분이었지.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들을 거기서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이 땅에 와서 살게 해주시고 이런 풍성한 수확의 기쁨을 누리게 해주셨구나. 이거 기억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추수감사절을 보내면서도 동일하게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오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이런 모든 환경들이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분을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고 그로 인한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거예요. 내가 본래는 죄인이었고 본래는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현재가 얼마나 감사한지 다시 한번 기억하려면요, 우리의 과거를 돌아봐요. 내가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나? 내가 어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나를 건져주시지 않았다면 내가 어떤 사람이 됐었겠는가? 이것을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돌아봄으로써 하나님께서 지금 현재 나에게 주신 환경들이 얼마나 감사한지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것이죠. 아유, 목사님, 나는 그냥 태어나면서부터 그냥 부모님 때문에 교회 다니고 예수 믿었는데요. 내가 교회 안 다닌 적이 없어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부모님 밑에서 태어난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내가 선택해서 태어난 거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서 내가 믿음 안에서 자라게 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절기를 지키고 감사주일을 지킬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 것에 더욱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신명기 16장 16절 말씀에 보니까요, 이렇게 말씀해요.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그러니까 수장절을 지키는 이유가 1년 동안 수고해서 그 결실을 밭에 곳간에 저장하기 때문에 지키라는 거예요. 이 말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1년 동안에 내가 수고하고 그 결실을 거두어서 저장하는 거네? 그 결실을 거둔 게 내가 수고하고 내가 노력해서 거둔 것처럼 그렇게 비춰져요. 근데 사실 그렇지 않은 것이죠. 17절, 이어지는 17절 말씀에 보니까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이게 이제 수장절에 하나님 앞에 드릴 그 예물에 대한 얘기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이라는 말이에요. 내가 수고하고 내가 열심히 땀 흘리고 내가 노력해서 이룬 결과인 것 같았는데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하셔요? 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복이라는 거예요. 내가 수고해서 대학 들어가고 내가 수고해서 좋은 성적 거둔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내가 수고하고 노력한 것이 헛되지 않도록 도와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신명기 11장 14절 말씀에서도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지금은 댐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웬만큼 비가 없어도 그래도 농사를 짓습니다. 너무 이제 가뭄이 들면 그도 힘들어지지만 과거에는 그게 아니잖아요. 과거의 농사는요, 철저하게 하늘에서 내리는 비만을 의지해서 짓는 농사였어요. 비가 내리지 않으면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적당한 때에 적당한 비가 내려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한참 곡식이 이렇게 노랗게 영글어갈 때, 그때 비가 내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하루 햇볕이 나지 않으면 그만큼 수확에서 큰 손해. 미국의 통계는 제가 몰라요. 제가 아는 통계는 한국의 통계인데, 한국의 벼농사에서요, 벼가 노랗게 익어갈 때 하루 햇볕이 나지 않으면 하루 햇볕당 100만 섬의 차이가 난다 그래요. 수확이. 그러니까 적당한 때 햇볕이 잘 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른 비와 늦은 비 나오죠. 여러분, 파종하고 나서 비가 내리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싹이 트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삭이 막 팰 무렵에는요, 정말 많은 물이 필요해요. 그때 내려주는 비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른 비와 늦은 비라는 의미는 뭐냐면 때에 딱 맞는 합당한 비고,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은혜를 상징하는 말이에요. 이른 비와 늦은 비로 하나님께서 내리셔서 적당한 때에 내리셔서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노력하고 수고하는 모든 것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적당한 은혜를 내려주셔서 상황과 시기를 합당하게 조절해 주셔서 여러분의 수고가 헛되지 않고 그 열매를 거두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노력하고 내가 수고해서 열매를 맺은 것 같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더라는 거예요. 수장절을 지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한 해 동안 땀 흘렸지만 이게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에 이런 수확을 거두는구나. 이렇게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했다 하는 거예요. 이것이 농사를 짓는 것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 다 적용되는 거죠. 우리 유스그룹 공부하는 것에도 적용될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에서 자라난 우리 자녀들이요, 정말 잘 되고 자신들의 꿈을 잘 이루어갈 수 있기를 바래요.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복 주실 때 여러분들의 노력과 여러분들의 꿈이 열매로 나타날 수 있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 정말 제가 많이 인용한 말씀인데 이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했는지를 우리는 기억하셔야 돼요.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 자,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할렐루야. 추수감사절을 지내면서 한 해를 결산해 보시고 내가 뭔가 이룬 것이 있다면 그것이 내가 아니라 내 수고를 헛되게 하지 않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추수감사절을 연중 행사로 흘려버리고 터키 한번 구워 먹는 그런 기념 정도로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기를 지날 때마다 우리 삶 속에서 우리 신앙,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에 더 깊이 감사하고 이 한 해 삶 속에서도 나의 걸음걸음마다 내 수고하는 그 땀방울 하나하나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은혜를 감사하며 우리의 감사와 믿음이 더 깊어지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